그런데 이 go no go만큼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걸 저희들이 nudge라고 부르죠.
넛지.
Nudge. Nudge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런 거죠. 살짝 변화를 만들어냈는데 그 결과는 크게 나오는 거.
네.
네. 아주 잘 알려진 고전적인 nudge가 이런 거잖아요. 소변기에서 맨날 튀고 막 이러니까 좀 앞으로 좀 다가오세요. 각도 좀 잘 맞추세요. 이 소변기 주위로 난리가 나는 적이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 그런 일 거의 없거든요. 너무 간단하죠. 이게 아실 거예요. 그 파리 그려놓은 거.
네.
그쵸, 파리 그려놓은 거.
아, 맞아.
예, 뭐 이런 거. 모든 남자들이 거길 맞추려고 하니까 각도가 너무 잘 맞아서 튀지 않게 되더라는 거죠.
음.
사실 이런 nudge를 저희들이 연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 축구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얘기인데, 자, 우리 선수들 전반전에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됐습니다. 우리 선수들 체력이 바닥났습니다. 뭘로 싸우라 그러죠?
정신력?
정신력.
예.
정신력.
예, 정신력으로 싸우라 그러죠. 외국은 그런 중계방송 잘 안 해요.
어? 그럼 뭐라고
음.
예.
이야기해야 돼요?
지금부터 자원을 잘 써야 된다고 얘기하죠.
음.
아.
지쳤으니까 지금부터 부상당하지 않게 꽤 있게 싸우라고 하지 정신력으로 해서 얘기하지 않아요.
아. 아오.
근데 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 저희들이 아무리 연구해도 인간의 체력과 정신력은 같은 건전지로부터 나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체력이 떨어진 사람은 정신적인 일을 못해요. 예, 근데 갑자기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우리나라가 과로사회예요. 피로사회죠. 많이 지쳐있죠. 노동시간도 압도적으로 길고. 그래서 지금 정신력이 없어요.
음.
그래서 지혜가 안 나와요.
음.
예, 몸이 건강하고 에너지가 충분히 비축돼 있고 이런 상태에서 나오는 게 정신적인 지혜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부터 당장 하루에 주 20시간 근무할까? 말이 안 되잖아요. 현실적으로 되게 어렵기 때문에 정신력이나 의지나 노력으로 뭔가를 하기보다는 별뜻 없이 살짝 그냥 소변기에 있는 파리처럼 맞추게 만드는 그런 nudge들이 되게 중요하죠.
음. 맞지. 음.
예. 저는 개인적으로 노고의 nudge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국 사회에.
교수님, 저는 이 노고 능력을 좀 키우고 싶은데 후천적으로 제가 노력해서 키울 수 있는 거예요?
노고를 키우시려면 일단은 집중력이 좋아야 되잖아요. 주의가 산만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네.
무슨 얘기냐? 너무 바쁘게 살면 노고를 막지를 못해요. 자, 우리가 시끄러운 데서 커피를 마시면요, 설탕을 한 스푼 타던 사람은 두 스푼 탑니다. 왕 하는 소음이 많은 비행기에서 주스가 좀 더 단 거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결국 조사해보면 그분이 원래 드시던 그 주스의 그런 단맛인데도 더 달고 더 짜고 더 맵고 더 자극적인 걸 원합니다. 이게 대부분 고유형이죠. 혼자 있는 시간이 태부족한 사람들.
그렇죠? 그다음에 늘 바쁜 사람들, 늘 시끄러운 데 있는 사람들은 no-go 시스템을 꺼내기가 어려워져요. 네. 그래서 go 시스템만 자꾸 쓰게 돼 있죠. 네.
뭔가 가진 것에 대해서 만족감을 못 느끼는 사람들도 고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 문화심리학자 김정훈 박사님은 남의 감탄에 목매는 한국사회. 이게 문제지. 그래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결돼요? 내가 나한테 감탄할 게 있어야지. <laughs> 너무 명쾌하죠. 그러면 내가 나한테 감탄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이건 내 직업에서는 쉽게 얻기 어렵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익주 교수님이 역사시험을 100점 맞으셨어요. 누가 감탄하겠어요? <laughs> 그렇죠? 이게 자기 전문 분야, 자기 직업에서는 전문가가 되면 더 이상 감탄이 안 나옵니다. 오히려 타인 감탄만 있는 거죠. 전문가를 저희가 또 정의를 어떻게 내리냐면 그 일을 누구보다도 잘해내는 사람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사전적 정의는. 근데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은 이런 얘기들을 자주 합니다. 전문가는 일을 잘해놓고도 안 기쁜 사람. 그러니까 사실 내가 나한테 감탄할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전문가가 자기 직업에선 불가능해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 잘하고 있구나 감탄을 가져와야 됩니다.
음.
이게 사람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그다음부터 일이 재미없어졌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
그런데 우리는 예전에 내 일이 즐겁다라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건 뭘까요?
발전할 때?
그게 성장감.
음.
성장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성장감을 어디선가 느껴야 되죠. 그래야 내 분야에서 오랫동안 머물 수 있죠.
음.
음.
엉뚱한 곳으로 노고하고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 그 성장감을 군데군데 가져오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 내 직업과 상관이 없는 비생계, 비직업, 비직무적인 새로 배우기.
네.
이게 있으면 아주 잘 밸런스를 맞아서 go와 no-go가 가능해집니다. 네. 그러니까 오로지 일만 하는 사람들, 사실 이거 되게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워라밸을 일, 가정 밸런스라고 보시는 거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저희들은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 테이블이 지금 다리가 4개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 빼면 그래도 3개만 그래도 서 있습니다.
네.
예.
근데 테이블 다리 2개 가지고는 절대 못 쓰죠. 정말 아슬아슬하게 맞출 수 있지만 뭐만 올려놔도 툭 하고 쓰러지겠죠.
네.
그게 일과 가정이란 다리예요.
음. 음.
세 번째 다리가 있어야 되죠. 그 세 번째 다리가 바로 뭐냐? 일도 아닌 가정도 아닌 나와만 관계가 있는 직업적이지 않은 생계적인 것과 거리가 먼 나만의 새로 배우기가 있는 삶. 그렇게 된 분들이 대부분 보면 go 시스템과 no-go 시스템을 다 잘 발달시킵니다.
음.
왜일까요? 내 직업에서는 대부분 이제 go와 no-go를 다 알기 시작하지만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시 20대처럼 새로 배우기가 시작되니까 여기서 또다시 삶의 go no-go 시스템이 다시 발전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60대, 70대여도 붓글씨 처음 배우시는 분은 못 써도 괜찮잖아요.
네.
저도 붓글씨 처음에 그때 2021년 했더니 진짜 정말 웃긴 건 한 달 전에 쓴 거랑 비교해보니까 이제 추사 김정희 선생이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근데 제 아내가 지나가면서 보더니 야, 당신은 손가락으로 하는 건 코 후비는 거 말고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남의 시선으로 보면 정말 다 못 쓴 글씨지만 저는 과거의 저와 비교를 할 수 있는 20년 전, 30년 전에 가능했던 일을 할 수 있죠. 그러면서 go와 no go를 계속 순차적으로
음.
활성화시키고 잘 다듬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죠.
음.
이 노고를 배우려면 어떻게 어릴 때부터 훈련해야 될까요, 선생님?
그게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이 관심 가지셔야 돼요. 아이한테 뭘 해줄까 늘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네.
근데 아이를 얼마나 기다리게 할까를 고민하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대부분 스마트폰을 사줄까 안 사줄까를 물어보세요. 뭐 조금 더 고민을 하신 분들은 언제부터 사줄까 이런 거를 고민하시죠. 근데 정말 지혜로운 분들은 얼만큼 기다리게 할까를 물어보세요. 노고의 가장 중요한 메커니즘이 뭡니까? 안 가는 거니까 안 뺏는 거, 안 마시는 거, 안 하는 거죠.
네.
심리학에서 윤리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즉시적 만족감의 지연 능력이라고 합니다. <laughs> 즉시적 만족감의 지연 능력.
네.
예.
음.
뭐냐면 내가 목이 마른데 내 물이 아직 안 왔어요. 근데 내 짝 영희는 물이 이미 왔습니다. 자기 물이. 그럼 내가 나도 목마른데 물 마시고 싶은데 라고 했는데 선생님께서 경일아 너 물은 이제 당번이 또 가지러 갔는데 계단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는 시간까지 합하면은 한 5분 정도 있으면 너 물 마실 수 있어. 네 물 와. 제 즉시적인 만족감을 지연시킬 수 있다면 제 짝인 영희 물을 안 빼서 뭐 마실 수 있겠죠.
네.
근데 제가 그 5분을 못 참아요. 그러면 야 나부터 먼저 마실게 하고 딱 하면서 영희는 화내고 또 싸우고 선생님은 저한테 너 왜 그러니라고 하면서 네, 우리 경일이가 문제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시겠죠.
아까 말씀하셨던 고의 능력이 너무 극대화되면 반사회적인 행동을 한다라고 하셨던 게 이런 맥락에서 일맥상통.
그렇죠. 욕구를 조절 못하는 거예요. 아이를 나쁘게 키우는 방법 중에 우리는 이것만 생각합니다. 방치, 학대. 근데 아이를 잘못 키우는 또 다른 방법이 엄마 나 배고파요 하는데 벌써 음식이 와 있어요. <laughs> 엄마 나 목말라 하는데 벌써 음료수가 들어와 있어.
아.
즉시적인 만족감으로만 살아가죠.
아우.
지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노고 시스템을 잘 발달시킨다는 건 결국 윤리성과도 관련이 있는데 윤리적이지 못한 아이들은 사회에서 생존성이 떨어지잖아요.
음.
그런데 그 비윤리적인 측면의 핵심에는 뭐가 있느냐? 기다리지 않아. 기다릴 수 없음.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아이가 들어왔어요. 아이가 엄마 배고파요 라고 하면 한 번쯤 일해보시라는 거죠. 그래, 엄마가 지금 설거지하고 있으니까 10분만 기다려. 그러면 내가 엄마가 밥을 차려줄게. 그럼 아이는 이제 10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을 기다릴 줄 아는 법을 배우는 거죠. 엄마 저거 좀 사주시면 안 돼요? 라고 했더니 그래 알았어. 그러면 2주 후에 혹은 한 달 후에 우리 아빠가 월급날이니까 그때 사줄게. 그러면 한 달을 또 기다려보는 훈련을 하죠. 예. 이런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자꾸 만드시면 아이가 노고 시스템도 또래 애들보다 좀 더 빨리 갖출 수 있고 그리고 더 윤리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생존성도 높아지고 되게 재밌는 건 그래서 나이 들어갈수록 조금 더 윤리적이 되는 이유도 저희들이 보면 노고 시스템이 나이에 의해서 발달되기 때문이고.
그럼 교수님, 그 가현 씨나 저나 우리는 조금 더 지혜로운 사람을 되기 위해서 어떤 시간을 보내야 하는 걸까요?
네. 사실 20대, 30대인 분들 보고 지혜롭다 얘기하기 어렵죠. 하지만 진취적이다라는 얘기는 많이 하죠. 그렇죠? 20대, 30대인 분들은 지혜를 향해 가야 되는 게 마땅하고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하는 고민이 예전에 다른 사람이 했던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go할 것인가, no go해야 될 것인가, 이것에 대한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가에 대한 또 다른 고민을 한 종류를 더해보시면 생각의 질이 훨씬 더 풍부해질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마치 닥쳐서 그냥 무조건 go하고 난 다음에 다시 스톱하는 그런 우류들을 좀 더 덜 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인간만 하고 있는 행동을 저희들이 전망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go와 no go를 계속 조금씩 조금씩 생각해 보시면 아마 그 시점이 왔을 때 좀 더 지혜로운 그리고 많은 참조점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교수님 강의를 듣고 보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란 go와 no go를 잘 선택하는 사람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데요. 할 때와 하지 말아야 할 때, 이것을 잘 가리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인데 또 그만큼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서 저희들이 꼭 드리는 말씀이 심리학자는 자기 결격 사유를 전공으로 해야 성공을 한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저희는 오늘 no go 시스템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역설을 해드렸잖아요.
아, 네.
제가 전형적인 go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래서 제 옆에 파트너, 뭐 아내도 그렇지만 주위의 동료, 연구 동료들도 그 황희정승 같은 분들, 그러니까 나이가 저보다 많던 적든 안 하는 건 확실히 안 하자라고 얘기해 주는 분들을 자주 많이 놓고 일을 합니다.
고형인 사람이 자기 혼자 노고형으로 자꾸 바꾸려고 하지 말고, 아, 나는 고형이야. 내 주변에는 노고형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필요해.
그렇죠.
그 지혜에 한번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네, 네, 네.
네.
그런 방법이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네.
이 방송 나가고 나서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트렌드가 될 것 같아요. 예전에 MBTI였으면 너는 go야 nogo야 막 이렇게 <laughs> 만날 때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제 이상형은 노고입니다. 약간.
예, 이렇게 맞아, 이럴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아주대학교 김경일 교수님과 함께 우리는 왜 지혜를 찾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지혜의 숲, 저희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